여러분, 코인 거래소에서 매수하고 매도할 때마다 1, 0씩 손해를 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레버리지 사용하면서 거래하시는 분들은 10번만 거래를 해도 10%에서 20%씩 시드가 줄어든 것을 보고 경악을 하시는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제대로 수수료를 할인받는 방법과 가이비트 거래소의 회원가입부터 KYC 인증 선물거래는 어떻게 해야하는지 다른 영상에서는 설명을 안해주는 누구나 매매로 수익을 낼수 있는 실전 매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 회집중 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모두 국내에서 최대한 할인받는 수수료로 거래하실 수가 있도록 고정댓글에 남겨놓은 링크가 있습니다 이걸로 가입 안하시고 그냥 가입하시게 되면 거래 버튼을 누를 때마다 손해를 보게 되니까 링크로 가입해서 국내 최대 수수료 할인과 추가적인 이벤트 참여 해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수 있을까 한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해주시고 저는 모바일로 진행하기 위해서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먼저 입력을 해주시고요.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 숫자, 소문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레퍼럴 코드 제대로 입력이 되었는지 확인해 주신 다음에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서 퍼즐을 맞춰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6자리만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이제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KYC 인증을 지니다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이비트 어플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세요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클릭해 주신 다음에 Verify Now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더 클릭해서 국가의 코리아라고 되어 있다면 신분 인증 방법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운전면허증을 선택하고 컨펌을 눌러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나오는 화면에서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아더 e r 를 클릭해 주시고 신분증 장면부터 촬영을 해주세요 그리고 Documentage 리더블 클릭해 주시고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면 인증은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바이비트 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은 시큐리티 구글2 F A 여센디케이션을 차례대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컨티뉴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해주시면 되겠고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앱을 설치해주신 다음에 접속해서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고요 계정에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걸 붙여넣어주세요 그면 OTP 인증 코드 6자리가 생성이 되게 되는데 이 6자리만 기억을 하셔서 바이비터 어플로 돌아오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은 끝났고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결제를 지원하고 있지 않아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코인을 바이비트로 송금해 주어야 합니다. 우측 상단에 디포지 버튼 눌러 주시고 상단 검색창에 USDT를 입력해서 선택해 주신 다음에 체인은 여러 가지가 나오죠. 여기서는 TRC 20을 클릭해 주시고 아래 나오는 주소를 우측의 네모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세요. 이제 어피트로 돌아가주시면 되겠고요. 좌측 상단에 거래소를 클릭하고 좌측 상단에 보이는 검색창에 테더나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매수창이 나오게 되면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해주시고 완료해 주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주시면 됩니다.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주시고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주시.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신청 눌러주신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소 입력 화면이 나오지 않는다면 업비트에 워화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지 않았기 때문이니까 참고해주시고요. 아까 복사한 바이비트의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금처에는 바이비트를 선택한주신 다음에 출금신청을 눌러주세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채널 인증을 하라고 나오는데 편하신 걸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설명하기 눌러서 완료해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주세요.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 창을 확인해주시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 약 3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확인해서 코인이 제대로 들어와 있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여기까지 따라오셨다면 어, 내태더 어디 갔지 하는 분도 계실 수도 있어요. 그만코인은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가 가능해지는데요. 좌측 상단에 트레이드 눌러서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넘어가실 주 수가 있게 되는데 여기서 우측 하단에 있는 트랜스퍼 버튼 눌러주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펀딩에서 투 트레이딩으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코인은 usdt 수량은 R버튼 눌러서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 눌러서 마진 모드를 설정해주셔야 하는데 크로스는 내가 가진 모든 돈으로 거래하는 방식이고 아이솔레이티드는 내가 투자한 그 금액만 잃는 방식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크로스는 위험이 크고 아이솔레이티드는 위험이 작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옆에 레버레지를 설정해야 하는데 몇 배로 할지가 중요합니다. 높은 배율일수록 수익도 크지만 위험도 커지기 때문에 10배에서 20배 정도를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리밋과 마켓 중에 선택을 해주셔야 하는데 리밋은 내가 원하는 가격, 지정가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지금 보이는 시장가에 바로 진입하는 것입니다. 저는 마켓으로 진행해 볼 거고요. 하단에 원하는 비중만큼 설정을 해서 상승을 눌러, 하락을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대, 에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리크 프라이스는 청산 가격으로서 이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충산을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측에 TPSL 밑에 Add 버튼을 눌러서 손절가와 익절가를 미리 정해주시면 되는데요. 위쪽은 익절, 아래쪽은 손절인데 원하는 가격을 직접 입력하거나 동가라미를 움직여서 ROI로 설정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 손절가 설정이 끝났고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가장 우측에 Close Buy 밑에 Limit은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종료하는 것이고 Market은 시장가로 바로 종료하는 것인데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똑같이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달 정도 설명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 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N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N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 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사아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바이비트와 트레이닝 일공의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거래하시는 방법 모두 다 아시겠죠? 참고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에 나온 고정 댓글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방금과 같이 거래하시면서 나오는 수수료 최대한 아끼시면서 1, 2%라도 더 많은 수익을 벌어가실 수가 있으니까 꼭 잊지 마시고 고정 댓글 링크로 가입해주세요. 그리고 제 채널에 다른 거래소 사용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